이름부터 원산지가 바뀐 음식을 아시나요? 바로 프렌치 프라이 감자튀김입니다. 십칠 세기 벨기에의 강이 얼어붙어 물고기를 잡을 수 없어 튀겨 먹던 생선을 대신할 식재료가 필요했죠. 주민들은 감자를 얇게 썰어 튀겨 먹기 시작했습니다. 바삭하며 고소한 맛 덕분에 이 음식은 빠르게 퍼졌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 벨기에에서 감자튀김을 처음 접한 미국 병사들은 프랑스어를 쓰는 지역에서 맛봤기 때문에 프렌치 프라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감자튀김은 벨기에뿐만 아니라 프랑스에서도 천칠백팔십 년대에 길거리 음식으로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토마스 제퍼슨은 프랑스에서 감자튀김을 맛보았고 그 맛에 매료되었습니다. 제퍼슨은 감자튀김 레시피를 미국으로 가져와 직접 만들어보며 널리 알렸습니다. 이후 감자튀김은 미국에서도 빠르게 퍼지며 많은 시민들에게 사랑받는 음식이 되었습니다. 특히 패스트푸드가 발전하면서 감자튀김은 햄버거와 함께 필수 메뉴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편 벨기에에서는 전통적인 방식대로 감자튀김을 마요네즈와 함께 즐기는 문화가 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감자튀김 위에 치즈와 그레이비 소스를 얹은 푸틴이라는 독특한 요리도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스타일로 진화한 감자튀김은 전 세계에서 즐겨 먹는 음식이 되었습니다. 바삭하고 황금빛으로 튀겨진 감자튀김. 다음에 한 조각을 집어들 때 그 오랜 역사를 떠올려 보세요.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더 많은 음식들에 대한 재밌는 이야기를 소개해드릴게요.